안녕하세요. 화요일 아침 우리 피택 안수집사님들과 함께하는 RT입니다. 오늘은 세 분을 모셨는데요. 먼저 우리 맨 끝에 있는 우리 구집사님부터 자기소개 간단하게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33목장을 섬기고 있고요. 현재 일요일 날 방송실 사역팀에서 섬기고 있는 구병양 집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61 목장과 중등부 교사로 섬기고 있는 이용만 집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38목장과 중등부 교사로 섬기고 있는 정선옥 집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오늘 이렇게 귀한 집사님들 모시고 함께하는 RT를 하게 됐는데요. 먼저 우리 구집사님부터 지금 뭘 하고 계신지 한번 말씀 한번 해주시죠.
예, 저는 판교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아마 여기 집사님들도 많이 하실 텐데 마스크팩을 만들고 있는 회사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현재 주말 부부로만 거의 한 20년 정도 이렇게 <laughs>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사실 구집사님 뵈면 너무 죄송한 마음이 들어요. 우리 꿈의 교회 와서 계속 이렇게 주말부부 하시면서 또 우리 교회를 섬겨주고 계신데, 아니 그냥 판교 이사 가셔도 되는데 왜 이렇게 주말부부 하시면서 우리 꿈의 교회를 섬기고 있는지, 왜 우리 꿈의 교회가 뭐가 좋아서 그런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그런 생각은 매년 해봤었는데요. 결국 제가 다니고 있는 꿈의 교회라는 부분이 저한테는 제가 다니고 있는 직장만큼 저한테는 많은 의미였습니다. 교회 자체가 늘 저를 바쁘게 만드는 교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매주가 새롭고 그리고 항상 기대가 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정말 죄송하고도 또 감사한 우리 구집사님이신데요. 우리 이 집사님은 지금 대전에서 병원장으로 또 이렇게 병원 이끌고 계신데, 여러 가지 어려운 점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교회에 이렇게 다니시면서 또 어떤 부분이 우리 교회에서 또 이렇게 감사한 부분이 있는지 한번 말씀 한번 해주실까요?
네, 저는 꿈의 교회에 오면서 어렸을 때 그 신앙의 기쁨을 다시 한번 회복한 것 같습니다. 꿈의 교회 여러 가지 강의 스케줄을 따라서 배우면서 너무 그 믿음의 회복을 다시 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중등부를 섬기면서 중등부 친구들의 어떤 그 모습들을 보면서 저희 젊었을 때 중등부 시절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었고, 그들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 기뻤고, 목장 모임을 통해서 또 이렇게 같이 교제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중등부 부장으로 우리 중등부를 너무 정말 신실하게 잘 이끌어 주셔서 제가 늘 감사한 마음 갖고 있고요. 자, 우리 정 집사님은 지금 이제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데, 제가 지난번에 그 우리 학생처 올 여름 특별 예배 드릴 때에 아주 <laughs> 여장을 하고 분장을 하고 나와가지고 연극으로 아이들에게 아주 큰 기쁨을 줬는데, 그때 어떻게 그런 거 옛날에 해보셨어요? <laughs>
지금 목사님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이 알게 되시는 것 같은데요. 그 이후로 제 정체를 숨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좀 난감하게 되네요. 예, 아주 기쁜 마음으로 했습니다. 예.
네. 정 집사님은 우리 교회에 혹시 바라는 점이 있다면, 우리 교회가 이러면 더 좋겠다, 뭐 그렇게 또 성도들에게 바라는 점이 있다면 어떤 부분인지 한번 말씀 한번 해주시죠.
작은 바라는 것도 있겠지만 또 전체적으로 보면 너무나 감사할 따름입니다. 저와 또 저희 가정, 신앙이 계속되고 또 성장하는 것도 보고요. 또 여러 교회 지체들과 목장에서 또는 중등부에서 다양한 공간에서 교제할 수 있고 같이 신앙생활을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한 교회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정 집사님은 우리 카페에서 개척회 시작할 때부터 함께 이렇게 하셨는데, 제가 처음에는 새가족들 오면 집으로 방문하여 이렇게 심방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분들이 몇 분이 안 돼요. 그런데 그분 중에 한 분입니다. 제가 집에 친히 <laughs> 방문했었던.
영광입니다.
<laughs> 자, 우리 오늘 본문은 디모데전서 5장 17절에서 25절까지 말씀인데요. 전체적인 내용은 잘 다스리는 장로, 다시 말하면 교회 목회자들, 또 교회 중직자들, 또 교회 생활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다루고 있는 본문인데요. 우리 구집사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어떤 부분의 은혜를 받았는지 함께 나눠주시죠.
예, 제가 가장 좀 인상적이었던 그런 구절은 21절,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노니 너는 편견이 없이 이것들을 지켜 아무 일도 불공평하게 하지 말며 라는 부분이었습니다. 예전에 제가 다녔었던 그 고향집에서의 일화가 좀 생각이 났었습니다. 그곳에서도 목사님과 장로님들이 이렇게 계셨었는데, 장로님들 간에 목사님과 합의하는 부분에 있어서 문제가 생겨서 결국에 엉뚱하게 그게 불똥이 튀어서 목사님이 그만두시는 그런 상황이 돼서 저희 부모님이 굉장히 마음 아파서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문제는 그 이후에도 다른 목사님 오셨는데도 결국 교회에서의 어떤 원칙과 기준들이 한번 무너지고 나니까 그 뒤에도 회복이 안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저는 이 말씀이 좀 저한테 많이 와닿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어떤 것 같아요?
다행히도 꿈의 교회에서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제가 아직까지는 느끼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에 오시는 성도분들은 다 어떤 형편이나 상황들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특별한 사람들에게 대해서 전에도 목사님이 말씀하셨지만 누가 인사를 하는데 그분의 인사를 안 받았을 때 상대는 나를 무시하는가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 하셨었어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러한 것조차도 다 신경을 써야 되는 게 목회자의 어떤 자세고 태도라는 부분 때문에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그게 목회자뿐만이 아니라 제가 다니고 있는 직장에서도 리더로서 그런 부분들도 결국 같은 맥락이라고 좀 생각을 했습니다.
네, 사실 이 교회의 지도자들이 아무런 편견 없이 일관된 원칙을 가지고 진행한다는 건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우리 꿈의 교회를 지금까지 이끌어오면서 저 나름대로의 목회 철학이나 교회 여러 가지 비전들에 대한 부분들은 명확하게 성도들에게 이야기하고 선포하고 우리가 해야 될 일과 역할이 무엇인지를 잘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또 우리 교회의 다양한 분들을 편견 없이 구별 없이 다 수용하고 포용하려고 애를 썼는데, 그런 어떤 노력들을 성도님들이 귀하게 봐줘서 오늘까지 우리 꿈의 교회가 오게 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우리 이용만 집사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어떤 부분에서 은혜를 받았는지 나눠주시죠.
저는 5장 24절 25절 말씀에 어떤 사람들의 죄는 밝히 드러나 먼저 심판에 나아가고 어떤 사람들의 죄는 그 뒤를 따르나니 이와 같이 선행도 밝히 드러나고 그렇지 아니한 것도 숨길 수 없느니라 라는 말씀이 마음에 와 닿았는데요. 죄가 밝히 드러난다는 부분에서 좀 무섭기도 하고 그동안 지은 죄가 너무 많은데 이게 다 드러나면 너무 창피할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 하나님은 다 아실 텐데 모르는 척 또 예수님을 통해서 그것이 용서함 받는다는 사실이 너무 감사하고요. 성경에 나와 있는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다 제 얘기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좀 들면서 항상 반성하게 되고, 그래도 예수님이 계셔서 우리가 다 드러나겠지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제사장이 돼주셔서 우리를 용서해 주신다는 그 사실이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그 죄는 그렇고 선행도 이렇게 밝히 드러난다고 했는데 자기 선행이 드러나지 않으면 어떡하나 하고서 이제 또 속으로 꽁 할 때가 있었는데 <laughs> 아, 선행도 다 드러나는데
네.
그런 억울한 마음을 갖지 말고 속상해하지 말고 선행을 하다 보면 하나님이 또 다 드러나게 하시고 또 높여주시는구나, 이런 말씀을 통해서 더 도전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 이용만 집사님 얘기 들으면서 두 가지가 딱 떠올랐네요. 야, 하나님의 은혜라는 게 뭐냐? 은혜는 하나님이 우리의 죄에 대해서는 모른 척 해주시고 우리의 선행에 대해서는 아는 척 해주시는 것이 이게 은혜구나. 아, 저도 오늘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자, 우리 정 집사님은 어떤 부분에서 은혜를 받으셨나요?
예, 저는 RT 본문 전체적으로 보면서 이제 두 가지 말씀을 여기서 하고 있는데, 하나는 교회를 이제 섬기는 지도자들에 대한 어떤 노고, 그 다음에 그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그것을 이제 디모데에게 또 말씀하고 있고요. 말씀을 보면서 참 목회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교회 지도자분들이 얼마나 힘들겠구나 하는 걸 사실 느꼈습니다. 그리고 어찌 보면 같은 사람인데 정말 이게 부름받고 섬긴다는 이유만으로 어떻게 보면 성도로서 굉장히 큰 잣대를 들이대고 우리가 보고 있는 건 아닌가 좀 반성도 했고요. 굉장히 힘이 드시겠구나. 특히 비대면 시대에 저는 이제 오늘 하루 RT 준비하면서도 이렇게 힘들었는데 매일매일 이렇게 어떻게 또 대응하시고 또 하실까. 굉장히 힘들겠다. 그런 부분에서 많이 좀 반성하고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네. 아, 우리 정 집사님께서 이렇게 아는 척을 해주시니까 <laughs> 굉장히 좋네요. 사실 오늘도 이렇게 많은 스태프들이 함께 해주시고 있는데 아는 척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특별히 저 같은 경우는 오늘 여기 19절에 보니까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아라 라고 하는 말인데요. 교회에서 우리 아까 구집사님도 말씀한 것처럼 지도자가 원칙을 지키고 해나가는 것이 사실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시기하는 사람, 질투하는 사람, 음해하는 사람, 고발하는 사람, 뭐 뒷담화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우리 교인들 중에는 없죠. 그래서 이렇게 지도자들을 존중하고 또 지도자들은 우리 성도를 사랑하는 이런 교회로 우리 꿈의 교회가 앞으로도 계속 부흥하고 성장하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함께 나와서 말씀 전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세종 꿈의교회 피택 안수집사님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 RT를 나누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참 하나님께서 우리의 여러 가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죄는 감춰주시고 우리의 선행은 드러나게 또 칭찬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모든 지도자들과 또 새가족까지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정말 아름다운 교회, 멋진 교회, 행복한 교회, 그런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